승무패 이 회차 현미경분석 이 부 첫 번째 경기는 팔 번 경기로 들어온 알메리아와 소시에다드의 경기입니다. 저는 승패로 가르면서 이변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현미경분석 일 부를 보지 않으신 분들은 화면 위로 올라가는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일 부 먼저 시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통계적인 부분은 화면을 멈추셔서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빠르게 살롱 코멘트 분석으로 넘어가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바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변 가능성이 어느 정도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먼저 양팀 체급 차이가 많이 나는 매치업이지만 이 주중에 알메리아는 국왕컵 경기가 없었기 때문에 체력적인 누수가 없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면에 소시에다드는 주중 국왕컵에서 부분적인 로테이션을 가동을 했지만 이 주전자원 대거가 경기를 소화를 했기 때문에 체력 누수가 알메리아보다 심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소시에다드가 올 시즌 팀에서 가장 많은 득점을 기록하고 있는 이 브레이스 멘데스라는 이선 자원이 경고 누적 징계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이 소시에다드의 공격력 약화가 우려가 되고 있습니다. 이 알메리아가 올 시즌 홈에서만 오 승 이 패 호성적을 거두고 있고 원정에서의 영 승 이 무 육 패보다 확실히 홈발을 받는다는 점에서 충분히 홈발을 받을 만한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통계는 라리가 세트피스 득점 통계인데 알메리아가 세트피스 득점이 여섯 골로 공동 삼 위를 달리고 있을 정도로 세트피스 한 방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알메리아 특유의 홈발과 세트피스에서의 한방, 그리고 알메리아의 체력 우위까지 고려를 한다면 이 소시에다드가 멘데스의 결장 등을 고려했을 때 이변 가능성이 어느 정도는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양팀 모두 라리가에서 무승부가 딱 두 번으로 무승부가 가장 적은 팀들이기 때문에 이 무승부보다는 승패가 갈리는 상성이 나올만 하지 않나 싶습니다. 칠 년 이상 지난 맞대결 전적이긴 해도 과거 알메리아가 소시에다드를 상대로 최근에 세 경기 이 승 일 무의 상대 전적 우위가 있다는 점 역시 알메리아로서는 기분 좋은 데이터이지 않나 싶습니다. 팔 번 경기는 승패로 가르면서 이변까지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경기는 스페치아와 레체의 경기인데 무패 투폴로 가면서 레체 사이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바로 정리를 해드리면 굉장히 팽팽해 보이는 매치업인데 근소하게 레체 쪽으로 기우는 매치이지 않나 싶습니다. 우선 스페치아가 직전 아탈란타와의 홈경기에서 두 골을 앞서 나갔을 정도로 특유의 홈발이 강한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스페치아가 올 시즌 홈에서는 이 승 오 무 일 패로 쉽게 패하지 않는 무자비 면모가 있고 원정에서의 일 승 칠 패보다는 확실히 홈발을 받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스페치아의 주포 공격수 은졸라 선수가 직전 아탈란타전 득점을 포함해서 두 경기 세 골로 좋은 골 감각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은졸라 선수는 홈에서의 득점 비중이 높은 선수이기 때문에 은졸라 선수의 한 방도 기대를 걸 수 있는 스페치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스페치아가 불안 요소가 있는 것이 주전 골키퍼인 드라고프스키 선수가 부상으로 빠져있는 가운데 설상가상으로 두 번째 골키퍼라고 볼 수 있는 조에 선수가 아탈란타전에서 선발로 나왔다가 부상으로 도중에 교체 아웃이 됐기 때문에 세 번째 골키퍼가 나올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삼 번 골키퍼가 아탈란타전에 교체 투입이 된 이후에 아탈란타에게 내리 이 실점을 당하고 이 대 이 동점으로 끝났었기 때문에 스페치아가 현재 골문이 상당히 헐거워져 있다는 리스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통계는 세리에이 역습 득점 통계인데 이 레체라는 팀이 의외로 역습으로만 네 골을 넣으면서 세리에이에서 역습이 두 번째로 날카로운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반대로 스페치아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역습 실점이 세 골로 많은 편이기 때문에 레체가 자랑하는 효율적인 롱볼 역습에 이 뒷공간을 얻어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스페치아 같은 경우에는 직전 아탈란타전에서는 자신들이 언더독 입장에서 수비적으로 내려앉아서 역습을 자신들이 노리면서 재미를 봤는데, 이번 레체전 같은 경우에는 아탈란타보다 레체가 체급이 떨어지고 비슷한 승격팀과의 대결이니만큼 아탈란타전보다 스페치아가 적극적인 경기 운영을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오히려 레체가 자랑하는 역습이 다시 한번 나오면서 스페치아가 실점을 당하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다고 레체 단통승을 찍자니 현재 레체가 연승이 삼 연승으로 길다는 점과 레체의 핵심 수비형 미드필더 훌만드 선수가 징계로 결장하는 것이 조금은 리스크라고 보여집니다. 이 훌만드라는 레체의 수비형 미드필더가 중원에서 제공권, 인터셉트, 이 태클 능력이 굉장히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이 선수가 빠지게 될 경우에는 레체가 중원 수비가 상당히 헐거워지는 리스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특히나 이 훌만드라노 선수가 경기 최우수 선수의 세 번이나 최다로 팀 내에서 선정이 됐을 정도로 중원에서 핵심적인 수비적인 역할을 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레체 역시 훌만드가 빠지게 된다면 이 스페치아가 홈에서 경기력이 좋다는 점을 고려했을 때 최소 무승부 정도는 가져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양팀 모두 세트피스 실점이 다섯 골로 세리에이에서 두 번째로 많은 팀이기 때문에 세트피스 수비가 약점인데 이 세트피스 득점력은 오히려 스페치아가 세 골로 두 골을 넣고 있는 레체보다 근소하게 앞서고 있다는 점에서 최소 무승부 정도는 바치고 가야 안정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구 번 경기는 무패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경기는 라요와 베티스의 경기인데 단독 무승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더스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라요의 승리까지 승무 투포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최근 경기력만 놓고 보면 라요 쪽으로 근소하게 마음이 기우는 매치인데 이 베티스의 저력을 무시할 수는 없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선 라요라는 팀이 빡센 전방 압박과 세트피스 한 방이 강점인 팀인데 홈 성적이 훨씬 더 좋은 홈발을 받는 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주중에 라요 역시 국왕컵을 치렀고 베티스도 국왕컵을 치렀는데 라요가 이틀 더 일찍 치렀기 때문에 체력적인 우위가 라요 쪽에 있다는 점에서 라요가 체력적인 우위를 앞세워서 특유의 전방 압박을 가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반면에 베티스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원정에서 성적과 공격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 무엇보다 카날레스, 페키르라는 이 두 명의 에이스 플레이메이커가 베티스가 올 시즌 상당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공격력이 다소 떨어져 있는 약점이 있습니다. 다만 라요 같은 경우에는 약점이 명확한 것이 이 세트피스 외에 지공 상황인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득점력이 매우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라요가 현재 라리가 순위가 팔 위인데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의 기대 득점값이 구 점 팔구 골로 전체 십육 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의 최하위권의 오픈 플레이 기대 득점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 득점 역시 열한 골로 저조하기 때문에 이 라요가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굉장히 득점력이 저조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세트피스 득점이 일곱 골로 라요가 라리가에서 두 번째로 많은 세트피스 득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세트피스 한 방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반대로 말하면 이 세트피스로 득점을 하지 못하면 라요가 또다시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상당히 답답한 공격력을 보여줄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베티스라는 팀이 올 시즌 세트피스 실점 자체가 두 골로 상당히 적은 팀이기 때문에 이 라요가 강점이라고 할 수 있는 세트피스가 의외로 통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따라서 라요가 전방 압박을 가하면서 주도적인 경기 운영을 하다가 오픈플레이 상황에서 특유의 골 결정력 난조까지 나오고 세트피스로 재미를 보지 못하는 그림까지 겹치게 된다면 베티스에게 충분히 덜미가 잡힐 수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베티스가 주중 하부리그 팀과의 국왕컵에서 네 골을 넣으면서 승리를 거뒀는데 이 비록 하부리그 팀이었지만 페키르나 주제 같은 핵심 공격자들이 골맛을 본 것 역시 베티스로서는 상당히 고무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베티스가 최근에 라리가에서 성적이 굉장히 좋지 못했는데 세 경기 연속 퇴장자가 나왔던 변수가 있었기 때문에 이번만큼은 만약에 퇴장자가 나오지 않는다면 충분히 라요를 상대로 무승부 정도의 저력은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 번 경기는 단통 무승부로 가는데 그래도 경기력을 중시하는 분들은 라요의 승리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경기는 삼프도리아와 나폴리의 경기인데 삼프도리아의 단통 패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식 이변을 노려보실 분들은 삼프도리아의 승리까지 받쳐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누가 봐도 나폴리의 승리가 유력해 보이는 경기이지만 한 가지 뒤통수가 쎄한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경기는 배당적으로 봤을 때 최근에 배트맨 측에서 배당을 줄 때 과거 동일 배당 그대로 주지 않는 경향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다시 동일 배당으로 경기가 주어지는 경우가 나오고 있고, 이렇게 동일 배당이 주어졌을 경우에는 과거 동일 배당 흐름으로 이변이 많이 나오는 흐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현재 이 경기 배당이 배트맨 기준으로 초기 배당이 칠 점 사 대 사 점 삼, 일 점 삼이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배당 같은 경우에는 과거 동일 배당 기준으로 일 승 일 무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모두 홈팀 역배가 나왔던 배당이라는 점에서 이 부분이 유일하게 걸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지난 승무패 일 회차에서 말도 안 되는 경기 결과가 세리에 A에서 속출이 됐었고, 실제 최근에 나폴리가 월드컵 휴식기간 이후에 상대적으로 경기력이 떨어진 부분과 직전 인테르 원정에서 올 시즌 첫 리그 패배를 당했던 점, 그리고 공교롭게도 삼프도리아는 직전 사수올로 원정에서 오랜만에 리그 승리를 거두면서 분위기 반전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뭔가 이변의 근거들이 아다리가 맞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승무패 이 회차 투표율이 팔십 퍼센트 이상 기록 중인 세 경기, 유벤투스, 인테르, 나폴리 이 강팀 세 팀 중에 하나는 부러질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이 개인적으로는 경기력적으로 유벤투스 쪽의 이변을 이미 잡았기 때문에 일단은 나폴리를 믿되 다시 한번 지난 회차처럼 독식 회차를 노려보실 분들은 이러한 배당적인 부분도 체크를 하셔서 삼프도리아 쪽의 이변을 한번 노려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일 번 경기는 삼프도리아의 단통 패배로 가는데 독식픽으로는 삼프도리아 사이드도 한번 받쳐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번 경기는 세비야와 헤타페의 경기인데 승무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개인적으로 뭔가 세비야의 홈 첫 승리 타이밍이 나올만하지 않았나 싶었는데 현재 세비야 쪽의 수비 공백이 굉장히 커 보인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비 쪽에 부상자가 속출한 세비야이고 이 반면에 헤타페는 최근에 라리가 일곱 경기에서 이 승 삼 무 일 패 쉽게 패하지 않는 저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무엇보다 세비야의 투톱 공격 자원인 에네스 위날과 마요랄 선수의 컨디션이 나쁘지 않은 헤타페이기 때문에 이 최전방에서의 골 결정력 한 방은 오히려 세비야보다 나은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세비야도 쉽게 패할 것 같지 않은 점은 우선 주중 구강컵에서 세비야의 공격수 엔네시리 선수가 모처럼 해트트릭을 기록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엔네시리라는 선수가 올 시즌 라리가에서 무득점으로 상당히 부진했는데 이 선수가 모로코 대표팀으로 카타르 월드컵 사 강까지 올라간 다음에 경기력이 점점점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있습니다. 따라서 세비야가 제 아무리 올 시즌 홈에서 일 승도 없는 흐름이지만 전통적으로 홈에서 강한 팀이고 무엇보다 헤타페와의 상대 전적에서 세비야가 압도적인 우위가 있는 점을 고려하면 홈에서 쉽게 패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 싶습니다. 이 세비야 쪽의 수비 공백이 굉장히 많고 최근에 헤타페가 흐름이 좋다는 점, 그리고 투톱 공격수의 골 결정력이 헤타페가 나쁘지 않은 점을 고려했을 때 무승부는 기본적으로 가져가면서 그래도 왠지 세비야가 월드컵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줬었던 이 부누 골키퍼나 공격수 엔네시리, 그리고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 우승을 차지했었던 왼쪽 풀백 아쿠냐 같은 월드컵 스타들이 깜짝 활약을 해주면서 이 천적 면모를 헤타페를 상대로 보여주면서 홈 첫 승을 가져가는 그림도 조금은 그려지지 않나 싶습니다. 십이 번 경기는 승무 투폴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번 경기는 에이씨 밀란과 에이에스 로마의 경기인데 에이씨 밀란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드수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로마의 승리까지 받쳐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양팀 모두 공격적으로 강점과 약점이 명확한 부분이 있습니다. 에이씨 밀란 같은 경우에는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득점이 스물여섯 골로 나폴리보다도 오히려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 득점이 한 골 더 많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아쉬운 것은 에이씨 밀란이 오픈 플레이에 비해서는 세트피스 득점이 한 골로 저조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기대 득점값이 사 점 구칠 골로 상당히 높은 팀인데 다섯 골에 가까운 기대 득점값에 비해서 실제 세트피스로는 득점이 한 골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상하게 세트피스 상황에서의 골 결정력은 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에이에스 로마는 세트피스 상황에서 다섯 골을 넣으면서 세트피스에는 강점이 있는데 오픈 플레이 상황에서의 골 결정력이 상당히 떨어지는 약점이 있습니다. 이 기대 득점값이 열아홉 골에 가까운 로마의 오픈 플레이 기대 득점값인데 실제 득점은 오픈 플레이로 열한 골밖에 넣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이 지공 상황에서의 골 결정력이 굉장히 떨어져 있는 에이에스 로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올 시즌 최전방 공격수 에이브러햄 선수가 굉장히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로마이고, 영입생 공격수 벨로티 선수 역시 적응에 실패를 하면서 최전방에서의 무게감이 조금은 떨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나마 플레이메이커 디발라 선수와 미드필더 펠레그리니 같이 이선과 중원 쪽에서 화력 지원이 이루어지고 있는 에이에스 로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도 로마의 장점은 스몰링 같은 장신 수비수들을 활용한 세트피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에이씨 밀란의 경우에는 올 시즌 세트피스 실점이 네 골로 적지 않은 팀이기 때문에 이 로마가 세트피스 한 방을 보여주면서 꾸역꾸역 승점을 챙겨가는 그림도 조금은 그려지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그래도 제가 밀란 쪽으로 가는 이유는 이 로마의 무리뉴 감독이 맞춤 전술에 능한 감독인데 이미 무리뉴 감독이 부임한 이후에 에이에스 로마가 밀란을 상대로 이 연패를 당하고 있기 때문에 밀란이 그래도 특유의 홈발을 보여주면서 신승은 가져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삼 번 경기는 밀란의 단통 승리로 가는데 폴더스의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로마 사이드도 충분히 받쳐볼 만한 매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의 경기인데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단통 승리로 가면서 과감하게 이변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살롱 코멘트로 정리를 해드리면 이 경기는 바르셀로나의 레반도프스키 선수의 징계 결장이 너무나 큰 전력 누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주중 구강컵에서도 바르셀로나가 삼 부 리그인 인테르시티를 상대로 연장까지 가는 접전 끝에 사 대 삼으로 꾸역승을 거뒀기 때문에 수비적인 불안감과 더불어서 체력 누수가 상당히 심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바르셀로나가 에스파뇰전에서도 일 대 일 무승부에 그쳤었기 때문에 확실히 카타르 월드컵 기간에 따른 핵심 멤버들의 피로도 누적이 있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는 에이스 그리즈만 선수가 카타르 월드컵 때부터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최근에 홈에서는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이 연승을 거뒀을 정도로 홈에서는 바르셀로나를 상대로 쉽게 패하지 않는 저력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바르셀로나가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나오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 측면에 뎀벨레나 하피냐 같은 이 공격력이 뛰어난 측면 자원들이 많지만 이 뎀벨레와 하피냐 같은 경우에는 둘 다 오른쪽 측면을 선호하기 때문에 공존이 불가능한 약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바르셀로나가 여전히 경기를 주도하는 양상이 나오겠지만 이 오히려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같은 경우에는 시메오네 감독 체제에서 이렇게 주도적인 경기를 하는 강팀들을 상대로 선수비 후 역습을 통해서 결과를 이끌어내는 축구에 일가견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오히려 아틀레티코의 그리즈만, 모라타, 주앙 펠릭스 같이 한 번에 뒷공간을 파고들 수 있는 패스와 결정력을 보유한 이 아틀레티코의 공격진이 충분히 뒷공간을 노리면서 이변을 연출하는 그림이 그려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십사 번 경기는 과감하게 아틀레티코의 단통 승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칠억 삼천만 원이 이월된 축구토토 승무패 이 회차 현미경 분석 일 부와 이 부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일 회차 이상으로 어려운 난이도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결과에 따라서 두 번 이월이 돼도 이상하지 않은 승무패라는 점에서 분석 내용을 기반으로 나만의 픽을 조합을 하셔야 후회 없는 승부를 보실 수 있다는 점을 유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